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지금 저는 k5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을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k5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형 세단인데 요즘에는 사회초년생분들도 k5, 뭐 소나타 이런 차량부터 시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서도 바로 직전 k5를 <laughs> 탔었잖아요. 그래서 이 k5가 사회초년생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차량인 만큼 오늘은 가성비 옵션 추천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k5가 이 점 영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그리고 엘피아이 모델도 나오고 하이브리드 모델도 나와요. 그래서 자기의 운전 성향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이 이 점 영 가솔린이거든요. 이게 제일 기본이기 때문에 이 점 영 가솔린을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직전에 이서가 타면서 촬영 다니면서 저도 많이 얻어 탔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게 승차감이 달라진 게 되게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크랙이나 맨홀 뚜껑, 방지턱을 넘을 때 충격 흡수를 더 잘해줍니다. 예전에는 진짜 스포티한 느낌으로 원래 그런 차니까 하면서 저희가 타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와, 진짜 부드러워졌어요. 충격 흡수해주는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을 시승을 하고 있는데 일 점 육 터보를 많이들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아니면 연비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또 하이브리드 모델 많이 선택하시겠죠. 이 점 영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어, 처음에 출발할 땐 괜찮거든요. 근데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좀 더 이렇게 차선 변경을 한다거나 확 밟고 싶다 하고 이렇게 밟잖아요. 그러면 아, 안 나가네 <laughs> 이런 느낌이 느껴지긴 합니다. 그래서 주행을 했을 때 더 시원시원하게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 점 육 터보 선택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 중형 세단이잖아요. 생각보다 정숙합니다. 이 열까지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windshield랑 일 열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중형 세단인데 어, 소음 차단도 생각보다 잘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여성분들이 파지해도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얇고요. 또 묵직하거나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부담 없이 운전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옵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영 가솔린 기준으로 이천칠백팔십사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원래 옵션이 네 개였는데 세 개로 간소화가 됐고 프레스티지 트림부터 시작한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빠진 옵션도 있고 추가된 옵션도 있는데요. 프레스티지 트림에 있었던 운전석 파워시트, 전동식 허리지지대가 노블레스 트림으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원래 없었던 팔 인치 디스플레이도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기본으로 들어있던 스티어링 휠 열선이 백이십사만 원 컴포트 옵션으로 빠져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동승석 relaxation comfort 이런 게 또 포함이 돼서 옵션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옵션인데요. 사실 패밀리카로 쓸 게 아니고 혼자서 타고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뒷좌석 열선 같은 건 돈을 주고 추가해야 된다면 안 하고 싶을 수도 있는데요. 핸들 열선이 이 옵션에 같이 묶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해야 되는 게 아쉽습니다. 어쨌든 빠진 옵션과 추가된 옵션들이 있어서 금액적으로 막 올랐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는데요.
그래도 옵션 선택하는데 상당히 고민될 것 같아요. 정말 가성비 있게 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천칠백팔십사만 원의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핸들 열선만 포기한다면 굳이 옵션 선택 안 하고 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추가할 만한 옵션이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스타일 옵션 팔십구만 원인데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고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front 엘이디, 엘이디 rear combination 램프가 적용되면서 말 그대로 스타일에 좀 신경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Martian Brown 시트도 스타일 옵션을 선택해야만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엘이디 헤드램프랑 엘이디 주간주행 등도 기본 적용되어 있고 연비나 승차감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십칠 인치 타이어도 괜찮기 때문에 가성비 있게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선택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칠십사만 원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이런 것들이 묶여 있는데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도 써보시면 정말 편하거든요. 그리고 안전사양이기 때문에 사고를 한 번만 막아줘도 돈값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칠십사만 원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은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백사만 원의 십이 점 삼 인치 cluster pack입니다. 이걸 선택해야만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완성이 되는데요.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도 여기에 묶여 있습니다. 공기청정 시스템이랑 터치 타입 독립 제어 프로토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아, 이게 정말 고민되는 옵션인 것 같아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그렇다 쳐도 하이패스가 없으면 정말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라면 하이패스 때문에 추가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백구만 원에 에이치유디랑 빌트인캠 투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화질도 좋아지고 녹음 기능도 돼서 블랙박스 대신 빌트인캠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많이 계시더라고요. 에이치유디도 많이 선호하는 옵션이긴 한데 편하긴 하지만 꼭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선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크렐 사운드 오십구만 원, 이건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마트 커넥트 팔십구만 원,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랑 기아 디지털 키 투, 지문 인증, 전동식 safety power trunk가 포함이 됩니다. 가성비 옵션으로 선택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 무선 충전만 포기하고 유선으로 충전하면 팔십구만 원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썬루프 백구만 원, 이것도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프레스티지 trim에서 가성비 있게 옵션을 넣어보면 이천칠백팔십사만 원에 드라이브 와이즈 칠십사만 원, 십이 점 삼 인치 cluster pack 백사만 원, 컴포트 백이십사만 원, 세 가지만 딱 넣으면 삼천팔십육만 원이네요. 그럴 거면 오십만 원을 더 주고 두 번째 trim으로 올라갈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서도 옵션으로 추가해야 됐던 컴포트 옵션이 구십구만 원으로 빠져 있고요.
드라이브 와이즈도 사십오만 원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실제 금액 차이는 백구십삼만 원이 됩니다. 다음은 제일 높은 트림 시그니처에는 어떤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삼천사백사십칠만 원인데요. 안전사양들이 거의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추가되고 시트도 퀼팅 가죽으로 바뀌네요. 뒷좌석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되고 시트 컬러도 새로 나온 Martian Brown이랑 샌드 인테리어 둘 다 선택이 가능하고요. 추가해야 하는 옵션은 뒷좌석 열선과 뒷좌석 시트 폴딩이 가능한 컴포트 옵션과 에이치유디, 빌트인 캠 옵션, 크렐 사운드와 썬루프 정도만 선택 옵션으로 빠져 있습니다.
이전에 이 페이스리프트 되기 바로 직전에 K5가 나왔을 때 와, 진짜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딱 제 취향이었나 봐요. 근데 이번에 디자인도 크게 바뀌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전 K5가 더 예쁘다는 의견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디자인은 정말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외관은 모르겠지만 실내는 좀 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도 우드가 적용됐었는데 살짝 올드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은 굉장히 예쁜데 이 우드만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좀 더 다크한 느낌으로 들어가면서 훨씬 젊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 공조도 깔끔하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K 세븐에 들어갔던 이렇게 공조랑 내비게이션 버튼들 조절하는 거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바꿀 수 있게끔 깔끔하게 바뀌었고요. 아래쪽에 무선 충전 들어가면서 기어는 똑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열선 버튼 이렇게 있고 드라이브 버튼 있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도 있고 지문 인식이 이쪽으로 들어갔네요. 그리고 수납 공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새롭게 시트 컬러가 좀 변경이 됐잖아요. 예전에 있었던 그 새들 브라운이 없어지고 좀 더 밝은 컬러라고 해야 되나? 오렌지빛이 도는 이런 브라운 컬러로 적용됐습니다. 그리고 샌드 컬러라는 더 밝은 컬러가 추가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트 컬러가 살짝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이 열 공간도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앉아봤습니다. 대표적인 중형 세단이죠. 지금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시트를 여유 있게 뒀는데도 주먹 두 개 이상 이렇게 공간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센터 터널도 낮은 편입니다. 상당히 낮은 편이고, 그리고 C케이블 단자 두 개 있고 이렇게 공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키가 백육십인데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주먹 하나 정도 이렇게 여유가 있네요. 네, 이렇게 k5 이 열 공간은 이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가격이랑 옵션 위주로 한번 둘러봤는데요. k5 고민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